기독교 역사를 살펴보면 교회 역사는 평화보다는 박해와 순교의 역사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지금 보시는 사진은 로마 시대에 기독교인들을 박해하고 억압하는 장면입니다. 처참합니다. 비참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순교를 당했습니다. 초대교회 시대에는 로마로부터 박해가 아주 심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신앙의 순결과 절개를 위해 많은 사람들이 타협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 앞에 죽음의 길을 선택했습니다. 그리고 이들의 순교와 피와 눈물과 섬김을 통하여 복음이 점차 확대되어졌습니다. 그리고 지금에 이르기까지 수많은 민족들에게 복음을 전파했습니다. 그 중에 한 사람, 폴리갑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지금 보는 이 사진은 폴리갑의 기념교회에 있는 사진입니다. 이 폴리갑이라는 사람은 서머나 교회의 감독이었습니다. 이분은 안디옥 출신의 노예로 태어났습니다. 그리고 청년 시절 자유를 얻어 사도 요한의 제자로 살아갑니다. 20대에 서머나 교회의 감독이 되어 수십 년 동안 주의 몸된 교회를 섬겨왔습니다. 그러다가 주 86년에 로마 황제 아우렐리우스 황제 시대에 처형을 당했습니다. 당시 로마 총독이었던 사람이 폴리갑에게 당신에게 살 수 있는 기회를 주겠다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모욕해라고 했습니다. 그때 폴리갑이 한 말이 있습니다. 내가 86년 동안 그를 섬겼으나 나를 한 번도 저버린 일이 없다. 내가 어떻게 나를 구원하신 나의 왕을 저주할 수 있겠는가? 이렇게 대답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화형을 당했습니다. 이러한 순교의 역사를 통해 교회는 세워졌습니다. 이처럼 박해 속에 교회는 확장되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도 수많은 사람들이 신앙의 순교를 위해서 그리고 하나님 앞에 바르게 살아가기 위해서 엄청난 박해를 당했습니다. 그리고 순교를 당했습니다. 화성에 있는 제암리 교회가 있습니다. 그 교회는 일제시대 때 일본 사람들이 교회 교인들을 교회당에 다 몰아넣습니다. 창문을 비롯하여 나올 수 있는 모든 문에 못을 박았습니다. 그리고 밖에서 불을 질렀습니다. 안에서 수많은 교인들이 예배당 안에 불에 타 죽었던 역사도 있습니다. 우리나라 역시 수많은 박해와 순교를 통해 교회가 세워졌습니다. 세상이 교회를 박해합니다. 세상이 교회를 죽이려고 했습니다. 세상이 복음을 막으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교회는 무너지지 않았습니다. 사람들은 순교를 했지만 예수 믿는 사람들은 점점점 늘어났고 교회는 점점점 확장되어 갔습니다. 이것이 이 땅을 향한 하나님의 뜻이었습니다. 저는 이러한 교회의 역사를 바라보면서 로마서 8장 31절을 고백할 수 있습니다. 그런즉 이 일에 대하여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랴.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환경은 그렇지 않습니다. 환경은 우리가 이길 수 없는 환경입니다. 그러나 신앙의 절개를 지키며 순교의 길을 택하며 박해를 두려워하지 않았던 수많은 신앙인, 수많은 성도들의 삶을 통해 교회는 이겼습니다. 그들의 삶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는 확장케 했습니다. 이것이 이 땅을 향한 하나님의 방법이었습니다. 저는 오늘 우리가 주신 이 말씀을 통해 나를 향한 우리고 우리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방법에 대해서 다시 한번 이야기를 하고자 합니다. 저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베드로의 고백에 대해서 초점을 맞추는 것이 아니라 그 고백 이후 17절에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에 초점을 맞추고자 합니다. 사실 베드로의 신앙 고백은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고백입니다. 위대한 사도의 고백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고백 뒤에 예수님의 말씀은 그 고백을 하게 하셨던 그 하나님을 드러냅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을 쫓아가도록 우리에게 도전을 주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본문을 잠시 들여다보겠습니다. 본문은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가이사랴 빌립보 지방에 들어갑니다. 그곳에 갔을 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 하느냐라고 물어봤습니다. 제자들이 사람들에게 들었던 이야기들을 합니다. 어떤 사람은 엘리야라고, 어떤 사람은 세례 요한, 어떤 사람은 예레미야나 선지자 중에 한 명이라고 말합니다. 다시 예수님께서 물어봅니다. 너희는 나를 누구라 생각하느냐? 예수님께서 사도들에게 물어봅니다. 이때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다 라고 대답을 합니다. 너무나 위대한 고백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베드로의 고백 이후에 신앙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고백 이후에 하나님 앞에 예배드릴 때마다 하나님 앞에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엄청 중요한 고백입니다. 만약에 제가 예수님이었다면 베드로를 칭찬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17절 말씀에 베드로를 칭찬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이 말을 제가 좀 부족하지만 원어를 가지고 재번역을 해봤습니다. 요나의 아들 시몬아 네가 복되도다. 왜냐하면 네 혈육이 이것을 네게 알려준 것이 아니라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알려주셨기 때문이라. 베드로의 신앙 고백은 베드로 스스로 한 고백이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께서 알려주셨다는 것입니다. 유대인의 전통적인 가르침이나 공생애 기간 동안 함께 생활했던 베드로가 스스로 예수님을 고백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쉽게 말해서 베드로의 신앙 고백은 사람의 지식에, 사람의 경험에서 울려나오는 고백이 아니라 삼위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 가운데, 능력 가운데 이루어진 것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알려주셨다, 알게 하셨다, 이 단어는요, 헬라어 원어로 계시하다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드러냈다는 것입니다. 계시라는 것, 이것은 뭐냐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알려주지 않으면 우리는 도무지 그것을 알 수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드러내 보여주지 않으면 우리 스스로 그것을 볼 수 없는 것들입니다. 하나님께서 베드로에게 알려주셨기 때문에, 드러내셨기 때문에 베드로가 그 입술로 하나님을 고백했던 것입니다. 이 말은 뭐냐면 하나님께서는 부족하고 연약한 어부인 이 베드로를 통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시고자 선택하셨습니다. 그에게 하나님을 알아가는 지혜를 주셨고 그에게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는 믿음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성도의 복입니다. 우리는 우리 스스로 예수님을 믿은 게 아닙니다. 우리 스스로 이 자리에 나온 것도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누군가를 통해 우리를 이곳으로 인도하셨습니다. 누군가를 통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이 믿음 역시도 내가 성경을 열심히 읽어서 예수님을 믿게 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믿게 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님을 믿을 수 있고 삼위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내가 구원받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갈 때, 내가 하나님의 선택을 받았을 때 나는 아무것도 한 것이 없다는 것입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하셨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신앙 고백마저, 우리의 찬양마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셨기 때문에 그 주신 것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것이 성도입니다. 이러한 관점에서 보면 우리는 겸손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내 힘으로 내가 살아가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내게 힘을 주시고 살아갈 수 있는 능력을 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것을 우리가 잊어버리면 우리는 교만합니다. 내가 한 것처럼 보이고, 내가 기도해서 이루어진 것처럼 보이고, 내가 뭔가 했기 때문에, 열심히 했기 때문에 얻어진 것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아무리 우리가 기도를 많이 한다 하더라도 그 모든 것들을 이루어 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이러한 관점으로 우리는 살아가야 됩니다. 이러한 관점으로 교회를 섬겨야 됩니다. 그러면 원망과 불평의 소리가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감사의 소리가 매일매일 우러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때로는 우리는 하나님 앞에 실수를 할 수 있습니다. 때로는 우리는 하나님 앞에 죄를 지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너무나 감사한 것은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돌아보게 하시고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를 깨닫게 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우리의 죄를 고하며 다시 회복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이것이 세상이 주지 못하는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갈 수 있는 귀중한 은혜요 복입니다. 우리를 선택해 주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믿음을 주셨다고 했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힘과 능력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때로는 우리가 넘어지고 때로는 실수할 수 있고 때로는 하나님을 원망하고 불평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성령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셔서 우리가 죄에서 돌이키게 하시고 우리가 하나님 말씀 안에 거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우리가 힘들고 괴로울 때 그리고 기도하고 하나님을 찾으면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하나님의 평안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성도의 복, 이것은 명예와 물질과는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이루어질 수 있고 전적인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에 이루어질 수가 있습니다. 요한일서 4장 10절 말씀입니다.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해서 열심히 하나님을 섬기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는 교회를 섬길 때에 내 힘으로 섬겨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이 주신 힘과 하나님이 주신 그 마음으로 하나님의 몸된 공동체를 섬겨야 합니다. 그래야 나를 통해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먼저 사랑하셨기에, 하나님이 우리를 선택하셨기에 우리가 이 자리에 앉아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하나님의 놀라운 그 사역에 우리를 부르셨기에 우리가 직분자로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나는 이 직분을 감당하기 힘들어요, 어려워요, 그래서 거절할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힘으로 우리의 능력으로 직분을 감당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이 직분을 감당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베드로를 보십시오. 어부인 베드로, 제대로 양육, 교육, 이 모든 것들이 부족한 이 베드로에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놀라운 사도로 부름을 받게 했습니다. 그리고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때로는 실수하고 넘어져 예수님을 부인한 베드로지만 하나님은 이 베드로를 끝까지 붙잡고 가십니다. 그리고 베드로를 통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셨습니다. 우리 역시도 그렇습니다. 어찌 보면 우리는 베드로보다 더 부족한 존재일 수도 있습니다. 아무것도 아닌 존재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우리에게 믿음을 주시고 하나님의 사역에 동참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능력을 베푸신다고 약속도 하셨습니다. 교회는 내 힘이 아니라 하나님의 힘으로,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부족할 때 하나님 앞에 매달립니다. 연약할 때 강함을 달라고 하나님 앞에 부르짖습니다. 우리의 힘이 아니라 하나님의 힘을 달라고. 이것이 우리의 바람이고 이것이 우리의 기도가 되어야 됩니다. 역대상 29장 14절 말씀입니다. 나와 내 백성이 무엇이기에 이처럼 즐거운 마음으로 드릴 힘이 있었나이까? 모든 것이 주께로 말미암사오니 우리가 주의 손에서 받은 것으로 주께 드렸을 뿐이이다. 우리가 뭔가를 드릴 수 있는 것은, 뭔가를 베풀 수 있는 것은, 우리가 걷고 뭔가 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입니다. 우리가 뭐든지 하나님 앞에 드릴 때는 이 마음으로 드려야 됩니다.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을 드린다는 그 감사하는 마음으로, 그리고 하나님이 모든 것의 주인이라는 그 마음으로 나아가야 됩니다. 그리할 때 내 삶에 하나님의 은혜가 풍성하게 이루어집니다. 잠언 19장 21절을 보면 사람의 마음에는 많은 계획이 있어도 오직 여호와의 뜻만이 완전히 서리라. 우리가 아무리 하나님 앞에 이루어달라고 기도를 합니다. 하나님 이거 주세요. 하나님 저거 주세요. 하나님, 내가 이렇게 하면 정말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습니다. 내가 이렇게 하면 하나님 앞에 더욱더 값진 인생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과 타협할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간절할수록 필요할수록 하나님을 더 많이 찾고 더 깊이 하나님 앞에 나아갑니다. 그러나 우리의 뜻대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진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이 세상을 통치하시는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할 이유는 우리가 기도하는 것을 통해 우리의 생각이 바뀔 수 있고 기도함을 통하여 하나님의 뜻을 깨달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뿐만 아니라 기도하는 그 순간순간마다 우리의 기도를 통해 하나님이 다 듣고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십니다. 기도를 통해 우리가 하나님 앞에 더욱더 하나가 될 수 있고 기도를 통해 우리의 심령이 하나님 앞에 회복되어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신앙생활을 하면서 내 힘이 아니라 하나님의 힘으로 하는 것을 언제나 기억하면서 날마다 하나님 앞에 나가기를 기뻐해야 되고 하나님을 더욱더 의지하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베드로는 안타깝지만 이 고백 이후에 예수님을 부인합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바로 서지 못한 채 다시 자신의 고향으로 내려가 어부로 살아갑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은 다시 이 베드로를 찾아 베드로의 삶을 만져주시고 그 심령을 만져주십니다. 오늘 우리가 살아갈 때는 나를 통해 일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어야 됩니다. 내 환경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이 환경 속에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을 믿음으로 바라봐야 됩니다. 그리할 때 우리의 심령 속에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이 풍성해질 수가 있고 내 삶 속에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날 수가 있습니다. 출애굽기 14장을 보면 애굽에서 출애굽을 했던 이스라엘 자손들이 열심히 앞을 전진해 갑니다. 그런데 얼마 가지 않아 홍해 바다가 가로막고 있습니다. 그런데 뒤에는 애굽의 병사들이 막 달려오고 있습니다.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한 상황 속에서 이들은 할 수 있는 게 원망이었습니다. 왜 나를 여기서 죽게 하느냐? 원망하고 있습니다. 자신들이 남은 것은 이제 죽음뿐이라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이들의 원망의 소리를 듣고 모세를 통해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을 영원히 다시 보지 아니하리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라.
하나님께서는 그 믿음이 연약한 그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약속하신 말씀입니다. 너희는 가만히 있어라. 내가 너희를 위해 어떻게 행하는지 봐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성도의 고백이 되어야 됩니다. 우리의 삶은 다 다릅니다. 어떤 분은 기뻐하는 삶이 될 수 있고 어떤 분은 정말 힘든 순간을 맞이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때그때마다 나를 위해 이 세상을 통치하시고 나를 위해 십자가 달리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신 그 하나님을 바라보십시오. 그 하나님이 여러분을 위해 어떻게 일을 하시는지 그리고 묵도해 보십시오. 그 하나님이 보여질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즐거울 때보다 정말 힘들 때에 하나님을 깊이 경험할 수가 있습니다. 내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을 때에 나를 만져주시는 하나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내 힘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은 그 순간에 내가 할 수 없는 그 순간을 헤쳐나갈 수 있도록 누군가를 보내주시고 누군가의 손을 통해 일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저 역시도 그런 경험을 해봤습니다. 너무너무 교만했습니다. 그러나 정말 내가 할 수 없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 상황에 놓여져 있을 때 정말 기적이 필요하다고 생각했을 그 순간 하나님께서는 기도하게 하시고 낮추게 하시고 하나님을 의지하게 하실 때 기도만 할 수밖에 없는 그 순간, 눈물만 흘릴 수밖에 없는 그 순간, 그 실타래를 하나씩 하나씩 하나님의 능력 가운데 풀어가심을 경험할 수가 있었습니다. 우리의 신앙 고백마저도 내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닌 것처럼 우리의 삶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에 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 예배 이후에 예결산을 위한 재직회로 모입니다. 지난 한 해를 돌아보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인도하심과 우리를 향한 그 베푸신 은혜를 감사하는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동시에 내년을 준비하면서 믿음으로 기대하는 시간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믿음은 보이지 않는 것들의 실상이었습니다. 믿음으로 하나님을 바라보면 불평과 불만이 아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건져주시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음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최악의 순간에도 내일 일하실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기대할 수가 있는 것이 믿음입니다. 바라옵기는 우리 모두가 이러한 믿음을 바라보면서 내 삶을 돌아보며 그리고 나를 통해 일하시는 하나님을, 그리고 나를 통해 일하실 하나님을 감사하며 예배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